안녕하셨습니까? 경북 상주 공검면에서 올라온 김영식 인사 올립니다. 매번 도로 사정 때문에 올라오면 맨 마지막 발언 시간을 잡아주셨었는데 오늘은 한 가운데입니다. 먼저 여러분들 용기 내시라고 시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디 가고 떨며 가도라는 박노해 시인의 시입니다. 나는 한 걸음을 내딛기 위해 10번을 쓰러지고 일어서 가는데 너의 한 걸음은 순풍에 돛단 듯이 단숨에 10걸음을 앞질러 가는구나. 탐욕은 부끄러움이 없으니까, 악은 거침없이 막 나가니까 너희는 지상의 법도 없고 하늘의 벌도 모르는구나. 너흰 지금 망상으로 취해가는구나. 너희 지금 무법으로 무너지는구나. 너흰 지금 광기로서 불타는구나. 나라야 망하든 말든 내전을 불지르고 국민이 죽건 말건 일상을 파탄내고 특권과 탐욕을 채우면 그만이겠지만 우리는 지켜야 할 것을 다 지키면서 한 걸음도 건너뛰지 않는 정직한 걸음이어서 이리 더디고 애타고 힘겨운 전진이구나. 너희가 망친 나라 우리는 살려간다. 너희가 찢은 헌법 우리는 지켜간다. 너희가 떨군 국격 우리는 세워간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이다. 여기가 우리 삶의 터전이기 때문이다. 이곳이 내 존엄의 전선이기 때문이다. 아무리 더디가고 떨며가도 인간의 품격과 사랑의 떨림을 품고 우리 함께 가야만 할 빛의 혁명으로 겨울 속의 꽃심으로 걸어나간다. 아, 마음이 사무치면 꽃이 피는 봄. 괴물 윤석열이 끝내 석방되었습니다. 일개 판사와 정치 검찰의 합작품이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윤석열이 웃으며 주먹을 불끈 쥐고 동조 세력들을 선동하는 모습을 지켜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읽어드린 시처럼 봄은 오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더욱더 단단해집시다. 더욱더 당당해집시다. 지난 겨울 남태령을 넘고 국회의사당을 지켰듯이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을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켜온 촛불행동 주권자 시민 여러분, 당신들이 이 봄을 결국 가져오고야 말 것입니다. 지난 2022년 대선 0.73% 패배 이후 3월 10일 아침 저는 이렇게 페이스북 담벼락에 적었습니다. 고난의 강을 건넙시다. 풍찬 노숙도 해야겠습니다. 하늘만 쳐다보며 가만히 있으려니 눈앞에 벌어진 일과 앞으로 닥치게 될 일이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끝내 이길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3년 전 괴물 윤석열의 치하에서 살게 될 우리들의 아픈 미래를 내다보며 눈물 흘리며 썼던 페북 담벼락 글이었습니다. 제 말대로 고난의 강은 이제 끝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더욱 단단하게, 더욱 단호하게 윤석열 파면 외치면 파면 되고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의 강을 건너 새로운 봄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흔드는 피켓 한 장, 여러분들이 보태는 목소리 하나, 여러분들이 보탠 발걸음 하나가 그 길고 끝날 것 같지 않던 고난의 강을 건너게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절을 가져온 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져온 민주주의라는 꽃은 이제 더 이상 병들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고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괴물 윤석열이 승승장구 지검장이 되고 총장이 되고 대통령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결국 되던 때 우리는 이 추운 겨울이 언제 끝날 것이냐며 좌절했고 실망했고 눈물 흘렸습니다. 탄핵 파면 열차의 종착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 파면의 종착역에서 지난 시절 동안 걸어왔던 아픈 3년을 돌아보며 희열의 눈물을 서로 닦아주고 서로 보듬어 줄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8대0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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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가 함께 걸어왔던 어깨동무 길, 함께 눈물 흘리며 지켜왔던 광장의 한파, 모두 따뜻한 봄날 속에서 아련히 추억하며 돼지고기 굽고 막걸리 마시며 축하할 바로 그날이 내일 모레입니다. 더 슬퍼하지도 말고 더 아파하지도 말며 우리가 걸어갈 미래의 민주주의를 위해 웃고 노래하고 춤춥시다. 광장에서 불멸의 밤을 지새우며 혐오와 적대, 언어와 행위의 폭력 난무하는 법원과 아스팔트 위에서 한치 앞을 내다보이지 않는 짙은 안개 같은 시계제로의 시간들, 이제 역사의 수레바퀴는 다시 그날로 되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걸어온 자랑스러운 길을 자랑하십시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주권자 시민들이 추운 아스팔트에서 떨지 않는 바로 그날을 그리며 춤춥시다. 교회에서는 부활을 기다리는 사순절입니다.
부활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사순이라는 시간을 아파해야 합니다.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도 뜸을 들여야 합니다. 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드리는 뜸, 바로 뜸 들이는 시간 2, 3일을 참기만 한다면 윤석열 파면이라는 꿈은 이루어지고 말 것입니다. 감사합니다.